네, 반갑습니다. HJ중공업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HJ중공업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HJ중공업이요, 다시 한번 하락 추세를 가지고 오고 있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신 것 같아요. 지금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내일장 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까 굉장히 또 불안해하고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26년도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 우리가 또 이 HJ중공업을 어떻게 바라보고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리는 시간 가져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어떤 MOU 계약 체결이 또 일어날지, 어떤 수주가 이뤄질지 제가 이 레퍼런스 부분을 전체적으로 체크를 해드릴 거니까 영상은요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출발하기 전에 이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왜냐면 지금 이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이 절대로 발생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많은 개인분들이 꼭 이 레포트 파일을 보고 넘어가실 수 있게끔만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먼저 차트의 흐름으로 보겠습니다. 자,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과거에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매수를 이어왔던 종목인데, 자, 결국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엘리어트 3파동을 만들면서 주가를 올라왔어요. 자, 그런데 지금 이 구간에서도 어때요? 34,000원에서 30,000원대 분명히 매집하는 파동이 있었다는 거야. 그리고 주가를 하락시키고 다시 한번 세력들이 어떻게 해요? 앞전 파동에 대한 매도 라인을 약화시켰죠. 자, 그러면 이 매물 라인에 대해서 분명히 소화가 들어간 상황 속에서 지금 어떻게 한 거예요? 주가에 대한 매집을 다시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주가가 다시 한번 27,000원 라인에 올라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미 요 사이 공간 있죠? 요 공간들은 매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로 다시 한번 뻗는다 했을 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때요? 주가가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주가 떨어질 때 매도하는 애들이 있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이죠? 주가 떨어질 때 매도하는 라인 없어요. 다 뭐예요? 매집했던 라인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제가 어떤 차트랑 좀 비슷하게 될 가능성이 높냐면 이 우리기술과 좀 비슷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제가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도 주가 여기 내려왔을 때 우리 어떻게 하자? 물량들 모아가자라고 했죠. 그리고 요 올라갈 때 두 번째 파동이기 때문에 두 명이 소화하는 구간이고, 주가 내려온다 했을 때 물량들 모아서 넘어가는 흐름 살펴보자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기술 미친 듯이 뽑아 올렸죠. 자, 그러면 지금 HJ중공업도 이런 상승 파동이 남아있다 없다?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올라간다라 그러면 굉장히 빠르게 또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흐름이 어때요? 자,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2.5%에 대한 비중을 들고 가고 있어요. 자, 그럼 이들이 선생님 비중이 너무 적은 거 아닙니까? 라는 질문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들이 2%밖에 들고 가지 않는 이유는 전고점을 넘어가지 않았기 때문이야. 이게 무슨 소리냐면 지금 세력의 매집 변동폭이 어디예요? 2만원대부터 이 34,000원 구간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 구간을 다시 슬금슬금 넘어가기 시작할 때 여기서 고개 빼꼼 내밀 때 있죠. 신고가 영역 도달했을 때 그때 외인들의 개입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주가를 20% 이상 올릴 장대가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지금 신용물량 잔고와 대차거래량인데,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지금 가장 고민이신 게 이 대차거래 잔고일 거예요. 지금 200만 주까지 쌓여 있죠. 그러면 선생님, 증거금이니까 지금 이 신용잔고는 참고로 없습니다. 증거금이기 때문에 현금으로만 거래를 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선생님, 대차거래 잔고가 지금 200만 주나 쌓여 있는데 그럼 주가가 하락 추세로 넘어간다라는 거 아닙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 많은 유튜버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쵸? 대차가 올라가면 주가는 하락합니다라는 이야기를 흔하게 많이 해요. 근데 이거는 경험치가 부족하신 분이에요. 3년 이하이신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자, 지금 왜 빌리고 있을까? 여러분들 대차를 왜 늘리고 있을까? 자, 세력들의 목적은 뭘까요? 당연히 주가를 올리는 거야, 여러분들. 내리는 거였으면 공매도를 쳤겠죠. 그쵸? 자, 대차를 빌리는 거는 지금 여기서도 어때요? 두 명이 매물 라인들이 쏟아져 나갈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수익권으로 갖고 계셨던 분들도 이번에는 오랫동안 하락 추세가 지속됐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간다 했을 때는 익절 심리가 굉장히 강해지는 자리예요. 자, 그러면 지금 세력들이 자기들에 대한 거래량으로만 자전거래를 해서 올릴 수 있을까? 불가능하다라는 거야. 그래서 저는 대차잔고가 올라가면은 신고가 영역의 초입부다, 이 위치에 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항상 드려요. 그러면 우리가 도대체 어떤 이야기들로 이들이 움직일 수 있을지 또 상세하게 시나리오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봐야겠죠. 우리 주주님들이 이 26년도에 대한 분기별 일정을 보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셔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영상을 보고 넘어가실 수 있게끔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분기 때는 MRO에 대한 이야기와 MSRA에 대한 계약 체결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친환경 컨테이너 선박에 대한 이야기와 8850에 대한 시리즈 또 체결이 나오겠죠. 그럼 2분기 때부터는 컨테이너용 용골 거치와 함께 MRO 사전 점검에 대한 수행과 LNG 벙커링선에 대한 공정 이야기가 다시 나올 겁니다. 그럼 친환경 수주가 이어진다라고 하면 메탄올 부분이 또 추가가 된다라는 거고, 이와 동시에 패시브 자금이 유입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3분기 때부터는 MRO에 대한 첫 본계약 수주와 함께 컨선에 대한 도크 진수 준비를 이어갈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마스가 프로젝트와 MRO에 대한 실적 가이던스를 받으면서 주가는 다시 한번 끌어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자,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상선 부분 그리고 특수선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친환경에 대한 벙커링 선과 그리고 건설 부분에 대한 이야기 꼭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 입장에서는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지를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만약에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대부분 어때요? 주가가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다시 또 무너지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 기준 자체가 차트로 잡혀 계시기 때문에 하락 한 번에도 변수 한 번에도 쉽게 멘탈이 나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뭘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만드는 단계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26년도에 대한 상세 일정표를요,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제 개인 번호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간단하게 HJ 혹은 한글로요 H라고만 보내놔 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님들 이 레포트 파일 주말 중에 읽어보고 대응하시라고 바로 전송을 드릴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거는 지금 구간 아무래도 너무나도 중요한 위치에 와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지금 구간 또다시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남기셔서 꼭 텔레방 들어오셔서 저랑 실시간으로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여러분들이 혹시나 또 속으실까봐, 다른 유튜버들한테 속으실까봐 좀 이야기를 드리면요. 자, 이 와이코프 패턴이라는 게 애초에 존재합니다. 1980년도 때부터 만들어져 있었고, 우리가 보통 이런 형태에서 매수를 해서 큰 상승 추세를 먹자라는 패턴은요, 이미 1980년도 때부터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리고 1985년도 때 스탠와인이라는 사람이 또 기법을 만들었죠. 주가에 항상 어때요? 매집 박스권을 보고 매매하세요. 자, 근데 요렇게 해서 수익이 나면은 누구나 다 부자 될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쵸? 자, 근데 왜 수익이 항상 안 날까? 자, 차트는요, 항상 다른 형태로 가기 때문이야. 여러분 잘 봐요. 지금 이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좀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여기서는 박스권만 있었죠. 자, 그대로 날렸죠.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해하고 가셔야 되는 거는 이들이 지금 변동폭으로 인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고, 여기서 지금 어떤 매집이 진행됐는지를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초입 구간, 제가 여기 잡아드렸던 구간이죠. 이거 텔레방에도 제가 다 공유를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라왔을 때도 지금도 어때요? 더 갈 준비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이런 흐름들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하고 끌고 가야 될지 제가 전부 다 이 기법서 안에 넣어놨어요. 그래서 나는 주식이 처음이고 잘 모르겠다. 지금 한국 주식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주식을 좀 제대로 공부를 하셔야겠다라는 분들은 이 기법서는 꼭 챙겨가세요. 일주일이면 다 읽어보실 수 있을 페이지입니다. 제가 50장 내외로 작성을 해놨기 때문에 다른 거 보실 필요가 없어요. 이 책 한 권이면 모든 게 다 끝나십니다. 자, 당연히 무료입니다. 제가 돈 받고 드리는 게 아니라 무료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주주님들이 매매하는 데 있어서 가장 힘든 부분이 뭐예요? 그렇죠? 지금 여기서 사도 돼? 라는 게 가장 궁금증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이 목차 보면 아시겠지만 이 화살표들, 수식들 다 넣어놨어요. 여러분들한테 설치 받아서 바로 사용하시라고 수식들 다 넣어놨으니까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공부하면서 뭐 해야 돼요? 차트를 계속 돌려보셔야 돼요. 제가 검색기 소식도 급등 초입 검색기도 넣어놨으니까 꼭 보시면서 좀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다 이런 자리들을 알려주는 거야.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검색기 아무거나 누른 거죠. 여러분들 이 검색 수식도 그대로 드려요. 급등 초입 검색기. 자, 보시면 어때요? 화살표들이 다 출발 직전에 나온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자리에서만 샀었어도 지금 수익이 어때요? 굉장하겠죠. 자, 근데 이 윗구간에 대한 기준도 다시 잡아가야 하기 때문에 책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기법서랑 그리고 이 화살표 수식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 개인 번호 010-2522-3008번 문자로요. 간단하게 기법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워드 파일과 화살표 수식 바로 전송을 드릴 거니까요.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지금 또 이 종목 놓치시면 또 후회하십니다. 지금 AI 반도체와 함께 2차 전지에 대한 value chain을 같이 가져가고 있는 이 히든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개인은 또 팔고 있고요. 외인과 기관은 어때요? 또 쌍끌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그러면 공매잔고 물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공매잔고 물량 어때요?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럼 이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아래 구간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물량을 매집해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박스권 상단부에 와 있어요. 아래 구간에 대해서 상단부에 와 있고, 제가 이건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항상 보셔야 되는 거는 이 공매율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왔는지 들어오지 않았는지 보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다음 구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5년 이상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유통 비율이 30% 품절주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도 전에 솔직히 말하면 엄청난 상승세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앞전에 있었던 박스권 구간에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물량 소화를 끝냈죠. 지금 여기도 어때요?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들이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출발 준비를 앞서 나가고 있어요. 지금 얘네들의 섹터를 조금만 얘기해드리면 AI on-device 관련주랑요. 그리고 2차 전지에 대해서 같이 엮여 있단 말이야. 그럼 26년도도요. 또 어때? 굉장히 크게 갈 종목이에요. 근데 가격 라인은 어때요? 굉장히 낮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100만 원만 넣어놓으셔도 어때요? 굉장히 또 큰 수익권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죠. 그러면 우리가 왜 지금 이 종목을 들고 가셔야 되냐? 지금 극심한 저평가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강력한 모멘텀으로 신규 대형주에 대한 수주가 임박해 있어요. 또다시 대형 고객사들과 계약을 맺은다라고 하면은 이 이야기들이 뉴스로 나왔을 때는 이미 늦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매출이 또 확정되게 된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성장을 또 가지고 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전 그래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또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만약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간단하게 히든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제가 이거를 왜 공개를 못 드리냐면, 제가 만약에 영상에서 그냥 이 종목을 막 뿌려버리잖아? 그러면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로 인해서 종목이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히든이라고만 문자 간략하게 남기셔서 꼭 이 종목만큼의 영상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